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음 진동 발생 및 전파 아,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소음 진동 파트는 한 굉장히 문제가 작게 나와요. 그래서 사실 뭐 이렇게 양에 비해서 어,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을 조금 많이 들이면은, 양이 워낙 작기 때문에 공부하는 시간을 좀 많이 들이면은 조금 이 수험 기간에서의 어떤 좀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육십 문제 중에 한 다섯 문제 정도, 예, 볼 수가 있고, 이 다섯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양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뭐 한 두세 문제 정도 건진다, 뭐 이런 마음으로 이 파트를 좀 임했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 다른, 어, 내용으로 좀 더 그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하시는 게, 예, 합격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아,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자, 소음 진동 기초에서부터 볼게요. 예, 용어에 대한 정의를 한번 쭉 한번 나열을 해봤어요. 그래서 측정 소음에서부터, 어, 진동 가속도 레벨까지 주요한 내용 위주로, 그러니까 간단한 요약 위주로 쭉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먼저 측정 소음이라는 건 소음이 배출되는 곳의 소음, 그 다음에 배경 소음이라는 거는 제외한 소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말을 안 하면 뭐 여기에 있는 뭐 기자재나 이런 데서 소리가, 기계 소리가 조금씩 있어요. 그게 이제 배경 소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측정 소음이라는 거는 뭐 배출되는 곳의 소음이니까 제가 이렇게 막 말을 하면서 기계의 어떤 그 소리와 합쳐져서 얼마냐 이겁니다. 자, 소, 측정 소음 값이 백이고, 사실 그렇진 않은데 백만큼 나오고 있고요. 배경소음, 암소음, 제가 말을 안 하고 있을 때가 어, 뭐 한 사십이었다. 그러면은 대상소음, 측정 소음에서 배경소음 뺀 제 목소리에 대한 소음값은 어, 육십이 되겠죠? 백과 사십과 육십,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세 가지의 관계가 되겠고요. 진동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측정 진동이다 라는 거는 배출되는 곳 두 합친 거고요. 뭘 합쳤냐? 배경 진동과 대상 진동 합친 그 값이 결국 측정 소음, 이렇게 측정 진동 이렇게, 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시벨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음의 크기를 나타냄이라고는 했지만, 이 음의 성질 자체가 이 매질을 타고 가는 이 파장, 어떠한 일정한 파동이에요. 근데 이게 공기 중에 있으면 소음이 되는 거고요. 이게 어떤 고체를 통해서 가면은, 에, 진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 폰이라는 거는 천 헤르츠, 자, 요게 이제 시험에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주파수에서 나타내는 음의 크기로 이렇게 계산을 한다. 손이라는 거는 사십 폰을 일 손으로 한다 라는 거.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예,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공명현상. 이건 뭐냐면 두 개의 진동체가 같은 주파수일 때 한쪽이 울리면 다른 쪽도 울리는 현상. 이게 이제 공명현상, 공명현상이고, 잔향이라는 게 있어요. 잔향. 잔향 시간과 현상이 있는데, 잔향 현상이 얼마만큼 지속되느냐가 잔향 시간이 되겠죠. 음원에서 발생되는 소리가 없더라도 반사되는 반사에 의해 소리가 울리는 현상이에요. 음원에서 소리가 없어진 후 음압 레벨이 육십 데시벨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아 하잖아요. 예, 그럼 여러분들 아라고 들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라고 영 점 일 초 동안 얘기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들을 때는 영 점 오 초 정도 아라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럼 그 영 점 사는 뭡니까? 잔향에 대한 개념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파동에 대한 내용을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소음이나 진동이 일정한 파동으로 가는 거예요. 자, 제가 아 하면은 여러분들 아라고 들립니다. 이게 이제 소음이죠. 음. 공기라는 매질을 통해서 저의 아라는 이 성대가 공기를 때려가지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들리세요? 예. 이렇게 쳤을 때 이 딱딱딱이라는 이 소리도 물론 있지만 제가 손을 대고 이 테이블 뚝뚝뚝 치면은 여기서도 이 진동을 느낀다고요. 이거는 이 고체 매질을 통해 전달되는 진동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횡파와 종파로 나뉘어요. 횡과 종에 대한 개념 말 그대로. 그래서 이 파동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직각인 파장이 횡파라고 하고요. 파동의 진동 방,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평행인 파장이 예, 종파다. 그래서 고정파, 소밀파 얘기하고, 물결, 지진의 S파, 음파와 피, 아, 지진의 P파, S와 P파의 차이를 통해서 어떤 지진이 뭐 세기나 뭐 이런 것들 결정이 되고 뭐 시, 거리나 이런 것들 알 수 있는데 피에스씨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파장의 특징이다, 이 정도까지만 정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압. 예, 이거는 이제 사실 조금 이게 우리가 일상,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용어가 아니에요. 그렇죠? 음압, 음, 압. 어, 압은 알겠어요. 압은 압력의 압자죠? 그러면 이 음이 얼마만큼의 예, 이 힘을 가지고 단위 면적을 누르는가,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공기가 누르고 물이 누르고 했으면 우리가 뭐 수압, 뭐 기압 이렇게 얘기했지만, 제가 이 파장, 예, 음, 진, 어, 이 진동이라든지 뭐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일정한 면적을 때릴 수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음, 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파스칼 뉴턴 per 제곱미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차피 뭐 압력, 힘에 대한 어떤 그런 개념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이게. 어, 길어 너무. 예, 그래서 우리가 데시벨로 표현합니다. 데시벨. 데시벨이라는 거는 이런 음압이나 음의 세기를 구간을 정한 거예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가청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얘네들을 똑같이 등분을 해서, 아, 이 일정한 음압의 세기는 여기에 해당하는구나. 어, 뭐 여기 보시면 뭐 이 점 영 곱하기 뭐 십의 몇 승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데시벨로 조금 우리가 부를 수 있게 쉽게 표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뭐랑 똑같냐? 피에이치랑 비슷한 거예요. 그죠? 수소이온의 몰농도가 쭉 긴데 이걸 내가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아, 힘들어. 그래서 피에이치라는 어떤 그 구간을 정해서, 음, 피에이치, 수소이온 지수죠. 그 구간을 정해서 영에서 십사까지 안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자. 아, 이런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인간의 귀는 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에, 반응을 뭐 선형이 아니라 대시적으로 뭐 반응한다. 그래서 데시벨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겠다. 자, 이 음압 레벨은 어떻게 그러면 계산하느냐? 이십 곱하기 로그 피 제로분의 P입니다. 예, 이거 뭐예요? 기준이 있어요, 기준. 이 기준값이 얼마냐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에요. 이거에서 이거의 기준이 되고, 실금, 지금 실제 음압은 얼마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계산해서 에스피엘, 데시벨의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천 헤르츠 기준으로 정상적인 성인의 귀로 가청할 수 있는 최소의 음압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기 때문에 이거 기준이 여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음향 파워 레벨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와트로 표현한 거예요. 뭐 비슷한 개념이에요, 사실은. 소음과 진동 다. 그런데 이거는 와트로 표현한 거예요. 그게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입니다. 그리고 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고, 지금의 음향 파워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십 로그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이름을 뭐라 그래요? 피더블유엘 음향 파워 레벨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등가 소음 레벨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변동하는 소음의 에너지 평균 레벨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음의 이번에는 색이 있어요. 음의 색이 얼마나 세냐 이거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아이엘이라고 하는데 십 로그 아이 제로분의 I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에요. 자, 그래서 에스아이엘과 방금 위에서 얘기했었던 피더블유엘은, 여기서 얘기했던 피더블유엘은 거의 같은 개념으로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음의 세기가 이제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하기도 해요. 왜냐? 소음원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세 개가 있을 수도 있고, 네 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네 개가 있었는데 갑자기 하나가 없어졌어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음의 합성, 에, 또는 어떻게 계산하냐? 그냥 어, 너 칠십 데시벨이야? 넌 칠십오 데시벨이야? 둘이 더하면은 백사십오네. 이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십 로그, 십의 엘원 per 십 승, 엘투 per 십 승을 다 더합니다. 지수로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각각의 데시벨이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더한다. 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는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합성 세기와 감소, 어, 합성, 그러니까 증가와 감소를 에, 산정을 할 수 있다. 자, 진동 가속도 레벨인데 뭐 공식 정도 이렇게 참고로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장, 음속, 주파수, 주기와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여기도 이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로 나왔다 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우리가 좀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음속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음의 속도예요. 얼마나 빨리 넘어가느냐, 얼마나 빨리 전달되느냐, 이 얘기죠. 그래서 기체, 액체, 고체 순서대로 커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공기 중에가 더 빨리 가겠지, 이게 아니라 고체일 때가 더 빠른 속도를 갖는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영 도씨 일 기압에서의 음속, 그 다음에 이십 도씨 일 기압에서 음속을 이렇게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C는 진동수 곱하기 파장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속도기 때문에 결국 뭡니까? 미터 per sec지. 그쵸? 진동수, 그 다음에 파장, 요게 이제, 어, 이 곱하게 되면은 이 미터 per sec에 대한 그런 어, 단위가 됩니다. 진동수라는 거는 어, 우리가 어, 이렇게 표현해요. 회 per 시간. 에, 뭐 이거는 이제 사실 뭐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어, 시간당에 얼마만큼의 진동을 때리는 이런 개념으로 가거든요. 시간이 밑에 있고요. 그다음에 파장에 대한 개념은 미터입니다. 거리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음속이 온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느냐. 이십 점 공육 루트 이백칠십삼 플러스 예, 온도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거는 이제 계산기를 누르면 예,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장인데, 파장은 우리 앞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죠. 파장이라는 거는, 자, 여기가 이런 식으로 가요. 이 음파에 아 하면은 공기를 이렇게 때리고 갑니다. 그러면 이때 위에 부분을 우리가 마루라고 하고요. 밑에 부분을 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파장이라는 얘기는 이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거리 미터, 또는 뭐 마이크로미터, 뭐 센티 이런 개념이죠. 또 골에서 고가, 골까지의 이 길이, 여기를 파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진폭 이렇게 되겠고, 여기가 사실 전체 진폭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까지가 진폭에 대한 그런 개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기라고 있어요. 주기는 한 파장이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시간. 결국은 뭐냐면은 이 주기라는 얘기는 시간에 대한 개념이고, 요게 F분의 일, F는 뭐냐면 주파수예요. 주파수라는 거는 일 초 동안 통과하는 마룻돌 마루 또는 골의 수, 초당 회전수 이렇게 돼요. 시간에 대한 회전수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주기와 주파수는 서로 역수의 관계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정리를 하면. 그리고 가청 주파수의 범위는 이십에서 이만 헤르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F는 주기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파장분의 음속 이렇게도 정리를 할 수 있겠어요. 이건 사실 미터 per sec이고, 자, 이거는 뭐예요? 얘는 sec지. F는 결국 뭐예요? sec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얘는 미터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각각의 관련, 어, 관계가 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속, 파장, 주기, 주파수에 대한 개념 정확하게 에, 정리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음의 성질이라고 있는데, 이 음의 성질, 여기서는 이제 뭐 회절이라든지 간섭, 뭐 굴절, 투과, 도플러 효과 이렇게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회절이라는 건 말 그대로 회절, 꺾인다. 여기 뭐 근데 굴절도 마찬가지인데, 회절이라는 거는 장애물 뒤쪽에서도 음이 전파되는 현, 아, 현상을 이제 말을 하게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에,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요게 이제 아, 음의 회절이다 이렇게 보고, 주파, 주파수가 낮고 장애물이 낮을수록 음이 멀리 전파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우리가 라디오나 이런 것들이 뭐 건물 속에 들어있거나 건물 밖에 있거나 해도 다 들을 수 있죠. 아, 이런 현상이 있고, 음의 간섭, 자, 보강 간섭과 소멸 간섭, 아, 요 두 가지가 사실은 있어요. 마루와 마루, 골과 골이 만나면 더 큰 파가 생기는 게 보강, 마루와 골이 만나 소리가 작아지는 거를 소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파장이 제가 이렇게 된다 그랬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갔다. 자, 그러면은 예, 여기랑 반대되는 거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얘랑 얘랑은 서로 마루와 골이 반대로 이제 되죠? 이런 경우가 뭐냐면은 소멸 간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대로 얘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얘는 더 큰 무언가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보강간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한 그 내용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서로 왔다 갔다 계속 나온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맥놀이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마스킹이라고 있어요. 마스킹. 뭐냐면은 소리를 마스킹하다, 커버한다 해서 내가 좀 시끄러운, 내가 듣기 싫은 소리가 있는데, 굉장히 소음 진동은 주관적이잖아요. 내가 좀 시, 듣기가 좀 싫은 게 있어요. 그러면 듣기 좋은 소리로 얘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또는 이렇게 보강과 소멸을 이용해서 커버를 하는 거예요. 이걸 갖다 뭐라고 하냐면 마스킹 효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마스킹 효과와 관련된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큰 소리에 의해서 작은 소리가 들리지 않는 현상. 뭐 예를 들면은 이 대표적인 게 화장실에 갔더니 음악이 나와요. 에, 나는 음악 소리는 좋아. 에, 이런 개념입니다. 에, 말씀을 더 깊이 안 드려도 알겠죠? 이게 이제 마스킹에 대한 개념이에요. 자, 주파수가 비슷할 때는 고음이 저음을 잘 마스킹한다. 주파수 차이가 클 때는 저음이 고음을 잘 마스킹한다. 주파수가 같을 때는 마스킹 효과가 작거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마스킹 효과의 특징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보기 중에 하나가 잘못돼서 다른 내용이 나와서, 또는 뭐 세 개 중에 하나를 뭐 틀리게 이런 식으로 예, 나오니까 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 마스킹 효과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굴절이에요. 이거는 이 앞에서 회절과는 좀 다르게 이 굴절이라는 거는 온도, 풍속, 어차피 휘어가는 건데 온도나 풍속, 매질, 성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아, 휘어지는 그런 현상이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 온도차에 의해서 많이 이제 굴절이 된다. 낮은 쪽으로 굴절한다라는 거. 그리고 음원보다 상공의 풍속이 클 때 풍상 측에서는 상공으로 굴절한다. 풍상이라는 거는 바람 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밤에 낮 어, 보다 거리 감쇄가 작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온도차에 의해서 밤에 더 멀리 소리가 전파된다. 밤에는 소리가 밑으로 쫙 깔려가지고 쭉 가는 거고요. 낮에는 자 위로 자, 위로 다 퍼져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멀리 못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있는데 얘가 소리를 질렀어요. 밤에는 밑으로 깔리기 때문에 잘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낮에는 얘가 위로, 공기가 다 위로 이제 소리가 퍼지기 때문에 이렇게 못 가고 다 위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안 들려요. 이 이야기를 한다. 즉, 예, 속담이 있죠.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라는 거랑 같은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음의 투과입니다. 투과. 투과는 뭐겠어요? 제가 여기서 막 시끄럽게 떠들었어요. 그러면은 밖에서 제 목소리가 들리느냐 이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투과율이 높다라고 한다면, 투과 말 그대로 통과하는 율 정도가 크다라고 한다면은 밖에서 잘 들리는 거고, 투과율이 적다, 즉 흡음이 잘 된다 한다면은 여기에서 소리가 밖으로 안 나가는 겁니다. 예, 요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투과율이다 라는 얘기는 입사음의 세기에 대한 투과음의 세기입니다. 에, 파란색으로 하고 싶은데 어, 자꾸 빨간색이 <laughs> 나왔어요. 자, 투과율이라는 거는 입사음의 세기에 대한 투과율의 투과음의 세기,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소리가 딱 질렀어요. 그럼 여기에서 뭐겠습니까? 흡음이 되고요. 흡음. 그 다음에 여기는 투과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투과 손실, 얘는 십 로그 투과율분의 일이에요. 투과율분의 일. 자, 그러면 이걸 조금 다시 써보면 어떻게 돼요? 얘는 십 로그 투과율이 어떻게 됩니까? 투과음의 세기, 입사음의 세기 이렇게 되는 거죠. 투과음과 입사음, 입사음분의 투과음 이렇게 되겠고, 얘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아, 밑에다 할게요. 여러분들은 그 옆에다가 작성해 주세요. 십 로그, 예, 얘가 이제 투과음의 세기에 대한 입사음의 세기로 어, 투과 손실이 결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도플러 효과인데, 이거는 발음원이 이동할 때 그 진행 방향 가까운 쪽에서는 발음원보다 고음으로, 진행 반대쪽에서는 저음으로 들리는 현상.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여러분들께 막 달려갑니다. 아 하면서 또 달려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점점 점점 크게 들리고요. 뒤에 있는 쪽은 점점 점 작게 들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도플러 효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소음 진동의 영향에서 귀의 구조부터 나오는데, 자, 이게 사실 뭐 우리는 환경공학, 예, 요건데 환경기능사인데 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외이, 중이, 내이. 우리 귀는 이렇게 세 가지로, 어, 세 부분으로 좀 나눌 수 있는데, 외이는 예, 밖에죠. 아, 중이는 가운데, 내이는 저 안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예전에 뭐 귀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중이염이래요. 어? 그럼 뭐예요? 여기에 염증이 생긴 겁니다. 자, 외이는 공기로 되, 되어 있고, 귓바퀴, 외이도, 고막 등까지가 외이에 해당을 하고요. 중이는 뼈로, 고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추골, 침골, 등골 이런 걸로, 이소골, 자, 유스타키오관 오랜만에 들어보죠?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 이관이라는 게 이 유스타키오관 안에 있는데, 뭐 기압을 조절하고 이소골에 의해서 진동음압을 이십 배 정도 증폭시켜서 결국은 이 증폭된 이 압을 어디로 보내줘요? 이 내이를 거쳐서 뇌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라는 어떤 주파수를, 이 파장을 감지한 다음에 그 파장을 그대로 뇌로 보내서 분석을 하죠. 어? 이 파장은 아란 뜻이야. 또는 뭐 책, 책이라는 파장을 제가 딱 귀가 갖고 왔어요. 그리고 신경을 통해서 뇌로 보-, 전달을 보냈어요. 어? 이 파장은 책이라는 의미야 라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겁니다. 처음에 애가 태어나면 옹알이를 해요. 예, 근데 그 옹알이가 왜 됐습니까? 듣는 거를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들었어요? 옆에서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따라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됩니다. 아, 이거는 책이구나. 아, 책은 뭐, 어, 이렇게 읽어, 이렇게 생긴 거구나. 또 이거는 뭐 펜이구나. 아, 이건 펜이라는 단어는, 음은 이거랑 같은 거구나 하고 그, 어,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게, 이게 점점, 점점 예, 발달되는 거죠. 아, 저도 한참 오래전에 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수업을 할 줄은 또 몰랐어요. 아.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소리가 귀를 통해서 쭉 가는데, 유스타키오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막의 진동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외이와 중의 어떤 기압을 또 조절한다. 내이는 림프액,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를 우리가 뭐 귀를 이렇게 하다가 건드리면 안 돼요. 그렇죠? 여기까지는 와우각, 전정계, 달팽이관, 야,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나머지 뭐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에, 자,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소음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 영향 좋겠습니까? 안 좋지? 예, 그렇죠? 타액 분비량 증가, 위액 산도 저하, 소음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호흡수 증가, 호흡 깊이의 감소, 난청, 소음성 난청, 예, 얘는 언제부터? 사십, 사천 헤르츠부터 이제 나타난다. 그래서 계속 반복이 되면은 뭐 이명이 생긴다거나 뭐 이런 일도 생기고, 기억력이 감퇴되고, 그 다음에 맥박이 증가하고, 뭐 괜히 그냥 화가 나고, 아드레날린, 그 다음에 백혈구 수가 갑자기 뭐 증가하고, 그 다음에 노인성 난청은 육천 헤르츠에서 어, 시작, 시작된다. 영구적 청력 손실은 사천에서부터. 그러니까 이제 공장에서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되면은 계속 청력을 잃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헤르츠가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진동인데요. 진동도 마찬가지로 뭐 좋은 영향을 미치겠어요. 하지만 수직 진동과 수평 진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뭐예요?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흔들 거냐, 이렇게 이렇게 흔드냐에 따라서 사람이 느끼는 민감도가 달라지는데, 수직인 경우에는 사에서 팔, 수평인 경우에는 일에서 이 헤르츠가 민감하다. 그리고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진동 가속도의 범위는 일에서 천 지에이엘. 이건 이제 진동 가속도의 단위입니다. 자, 그리고 특히 더, 어, 인체에 많이 영향을 끼치는 거는 일에서 구십 헤르츠 이렇게, 예, 되겠습니다. 자, 소음 진동의 발생과 전파 보시면은 점음원, 선음원, 면음원 이렇게 우리가 좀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이제 뭐 점음원이라는 거는 그 포인트에서 나오는 거죠. 공장 이런데. 선음원은 대표적인 게 도로, 자동차 계속 달리니까. 면음원은 어떤 단지, 큰 단지, 공장이 여러 개 있어요. 이런 경우가 선음원 이렇게 되겠, 면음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소음 진동의 측정에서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건 이제 소음 진동 공정시험 기준이라고 있습니다. 측정할 때 어떤 걸 좀 주의해야 되냐. 우리가 그 청감 보정 회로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소리가 이제 마이크로폰이라고 해서 소음 측정기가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마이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기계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숫자가 있는 겁니다. 소리가 여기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 소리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잖아요. 뭐 나무를 이렇게 뱄어. 내가 이거를 좀 이쑤시개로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요? 나무는 나무인데 이건 좀 다듬어 줘야 돼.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음을 다듬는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보정한다. 청감을 보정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A 특성, B 특성, C 특성, D 특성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주로 쓰는 거는 A 특성이에요. 그래서 A 특성 잘 기억을 해 두시고, 자, 이렇게 생긴 걸 갖다 이렇게 에, 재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재요. 제가 여기 마이크 보이시죠? 여기서 딱 재고 있어. 그러면 저쪽의 소리인지 제 숨소리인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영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고 어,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폰이 이제 이게 여기인데, 요건 당연히 이렇게 들고, 여기 보이세요? 하얀 거? 요거 이렇게 들고 저쪽을 향해야지, 얘를 이렇게 들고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나 쪽이 아니라 배출원 쪽으로 예, 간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소음계의, 어, 예, 소음계의 뭐 성능 기준에서 나왔는데, 뭐 지식의 눈금 오차는 영 점 오 데시벨 이내여야 한다. 소음의 범위, 뭐 주파수의 범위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동의 측정. 진동은 뭐겠어요? 일단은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청진기라고 이제 있습니다. 이제 사실 뭐 병원을 많이 안 가신 분들은 에, 모를 수 있어요. <laughs> 저도 사실 병원에 가서 청진기로 가슴에 대본 기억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에, 건강할 때까지 계속 강의를 해야 되는데, <laughs> 청진기 귀 되죠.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가 있어요. 원, 원으로 된 거. 이걸 딱 가슴에 댑니다. 그러면은 청진기에서 소리가 나요. 숨소리가 쿵쿵쿵쿵 또는 뭐 심장이 뛰는 소리가 이런 게 나죠. 자, 그 청진기의 이 동그란 거 얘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진동 픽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소리가, 진동이 여기에서 이제 진동 배출원에서 이렇게 가요. 얘가 픽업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픽업이 뭐예요? 어, 자동차로 내가 픽업할게. 가다가 널 태울게 이거잖아요. 얘가 여기서 진동을 데리고 어, 전달해 준 겁니다. 이 이제 분석하는 뭐 기계로 가겠죠. 장치나 이런 데로. 자, 요거는 어디다 설치하냐. 경사 또는 요철이 없는 거. 그 다음에 복잡한 반사 회절이 없는 거. 없는데 온도 전자기 외부 영향 받지 않는데 완충물이 없고 충분히 단다, 아, 다져서 구, 굳은 장소 이런 데다가 해야 되고, 진동계 레벨, 진동 레벨계 성능 기준에서 주파수는 일에서 구십까지. 그 다음에 가능 진동 범위는 사십오에서 백이십 어, 이상이라는 말을 좀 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전환 오차 영 점 오, 지식의 눈금 오차 영 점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 십 데시벨 이상 높으면은 배경 진동의 영향을 무시한다. 즉 무슨 말입니까? 배경 진동과 측정 그 대상 소음의 그 차이가, 배경 진동과 측정된 진동의 차이가 어, 십 데시벨 이상 높다. 그러니까 십 이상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배경 진동은 큰 영향을 못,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옆에서 북을 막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옆에서 손뼉을 딱딱 아주 소, 조그맣게 손뼉을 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손뼉의 소리는 너무나 작아서 이 큰 북소리에 묻히는 거예요. 사실 뭐 들리긴 하겠지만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대상의 어떤 그 소음과 진동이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에, 암진동 아, 또는 배경소음이 굉장히 작다. 그러면 얘는 그냥 무시하고 이걸로만 그 측정 지점에서의 대표값으로 삼, 아, 한다. 뭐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 기준이 뭐예요? 십이에요, 십. 네, 십. 이렇게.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